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네, 허경영 응원해주세요. 네.
자갈치로 들어가 주세요.
이제 세금을 바로 쓸 겁니다, 여러분. 낭비되는 세금을 이제 국민을 위해서 쓸 겁니다, 여러분. 국민이 응원을 해주셔야 세상이 바뀝니다. 빈부격차가 제일 심한 대한민국. 세금을 바로 써서 빈부격차 없앨 겁니다. 허경영의 33 공약. 유튜브 시청해주세요, 유튜브 여러분. 국가혁명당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응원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응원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화이팅, 화이팅! 허경영 화이팅! 허경영 화이팅! 예. 어머니 안녕하세요. 예, 응원해주세요. 이제 바른 지도자를 뽑아야 됩니다. 언제까지 여당 야당 당파 싸움 하는 것만 지켜보실 겁니까? 국민 여러분이 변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국가혁명당 허경영, 국민부터 살리겠습니다. 국민부터 살리겠습니다. 국민이 응원해 주셔야 돼요. 네, 국민 배당금 지급합니다, 여러분. 국민 여러분 힘내세요. 좋은 세상 올 겁니다. 국가혁명당 허경영입니다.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이제 국민 여러분들이 응원해 주셔야 돼요. 네, 국민이 뭉쳐야 됩니다, 여러분. 당파 싸움 이제 그만하십시오. 세상이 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국가혁명당입니다, 여러분. 국민 배당금 나옵니다. 응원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응원해 주세요. 국민이 변하셔야 돼요. 언제까지 당파 싸움에 이끌려 다니실 겁니까, 여러분? 시대가 급변하고 있습니다. 국가혁명당 국민 배당금, 국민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겠습니다, 여러분. 국민이 변하셔야 세상이 바뀝니다. 응원해주세요. 허경영 화이팅! 허경영 응원해 주실 거죠, 여러분? 예, 허경영 화이팅! 화이팅! 예, 예, 어머니들, 아, 너무 멋쟁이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국가혁명당입니다, 여러분. 응원해주세요. 좋은 세상 올 겁니다. 만들어내겠습니다. 네.
수류탄 보장 있는가? 아, 들기만 되면.
예, 3월 9일 날 정산하시면 바로 2달 후에 돈이 나옵니다. 이름 다 뽑힙니다. 예, 예, 예.
어머니 응원만 해주시면 돼요.
응원만 해주시면 돼요.
네. 이제 세상이 바뀌고 있어요.
어머니는 욕 안 하셔도 돼.
네. 자, 세금이 70% 낭비되고 있습니다. 그 세금을 국민을 위해서 최우선으로 생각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시대가 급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사고도 변해야 됩니다, 여러분. 국가혁명당 국민 배당금 지급합니다. 국민이 응원해 주셔야 돼요. 응원해 주세요. 국가혁명당입니다. 허경영입니다. 국가혁명당 정책지도 받아가시고요. 꼭 읽어보십시오, 여러분. 국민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겠습니다. 국가혁명당입니다. 국민 배당금 꼭 지급하겠습니다, 여러분. 낭비되는 세금 70% 아껴서 국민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겠습니다, 여러분. 정책지 받아가세요. 정책지. 허경영입니다. 허경영. 국가혁명당이 꼭 만들어내겠습니다, 여러분. 응원해주세요. 국민이 변하면 세상이 바뀝니다, 여러분. 저희가 꼭 만들어내겠습니다. 세금을 국민을 위해서 최우선으로 생각하겠습니다. 화이팅! 허경영 화이팅! 응원해주세요. 그러면 세상이 바뀌어요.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정말 소중합니다, 여러분. 국민이 잘 살 수 있습니다. 좋은 세상에서 살 수 있어요. 어머니들 응원해 주실 거죠? 그죠? 화이팅! 허경영 화이팅! 허경영 화이팅입니다, 여러분. 응원해 주세요. 네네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화이팅! 예산 충분하고 분석 끝났습니다, 여러분. 그냥 하는 소리가 아닙니다. 그동안 세금이 얼마나 엉뚱하게 쓰이셨는지 국민 여러분들이 관심이 없으셨습니다. 세금을 바르게 써서 국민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겠습니다. 국가혁명당 국민 배당금 나옵니다, 여러분. 응원해주세요. 국가혁명당 응원해주세요. 안녕하세요. 학생들은 수능 폐지, 징병제 폐지, 세금을 국민을 위해서 최우선으로 생각하겠습니다. 국민이 이 나라 주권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입니다, 여러분. 당파 싸움 이제 그만해야 됩니다. 정치는 먹고 사는 문제가 최우선이 돼야 됩니다, 여러분. 국가혁명당 허경영입니다. 허경영 응원해주세요. 국민 배당금 받게 해드릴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국가혁명당입니다. 낭비되는 세금 70% 아껴서 국민 배당금 지급합니다. 국가혁명당이 만들어내겠습니다. 여러분 믿어주세요.
국민이 변해야 세상이 바뀝니다. 시대가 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시대가 바뀌고 있어요. 세금을 국민을 위해서 최우선으로 생각하겠습니다. 믿어주세요. 국민이 변해야 좋은 세상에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 네. 안녕하세요. 국가혁명당입니다. 국민 배당금 드립니다, 여러분. 응원해주세요. 일단 go go go! 앞으로 go! 이쪽으로 오세요. 이동! 네네. 안녕하세요. 국가혁명당. 네네네. 감사합니다. 응원해주세요. 시대가 바뀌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당파 싸움 그만하세요. 국민이 갈라져서 여야 싸움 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 정치는 먹고 사는 문제가 최우선이 돼야 됩니다. 우리 후손들을 위해서라도 국민 배당금 꼭 필요합니다.
영주 씨, 깡통 시장.
네, 깡통시장. 오케이, 오케이. 네. 안녕하세요. 응원해주세요. 허경영입니다. 허경영. 안녕하세요. 세금을 국민을 위해서 최우선으로 쓰겠습니다. 어머니 응원해 주실 거죠? 네, 이상하게 보지 말고 국민 살린다잖아요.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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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금을 국민을 위해서 최우선으로 쓰겠습니다, 여러분. 낭비되는 세금 70% 아껴서 국민 배당금 지급합니다. 국가혁명당이 만들어내겠습니다. 응원해주세요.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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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받게 해드릴게요. 국가혁명당 허경영 화이팅! 네, 1억! 안녕하세요. 네, 국가혁명당. 네, 대통령 후보입니다. 3월 9일 대통령 선거 잘하시면 세상이 바뀝니다, 여러분. 돈 걱정 없이 살게 해드리겠습니다. 시대가 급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사고가 머물러 있으면 안 됩니다. 당파 싸움 그만하세요, 여러분. 정치는 먹고 사는 문제가 최우선이 돼야 됩니다, 여러분. 70% 낭비되는 세금 국민한테 돌려주겠습니다. 국가혁명당 응원해주세요. 국민이 응원하면 세상이 바뀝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응원해 주실 거죠? 네. 이제 당파 싸움 그만하세요. 당파 싸움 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왜 당파 싸움을 합니까? 그죠? 예, 먹고 사는 문제가 최우선입니다.
맞아요.
장사 잘 되게 해드릴게요. 네네. 먹고 사는 문제가 최우선입니다. 장사 잘 되게 해드릴게요. 국민 배당금 나오면 장사 대박 날 겁니다. 응원해주세요. 국가혁명당 국민 배당금 꼭 받게 해드릴게요.
세금을 바로 써서 국민을 최우선으로 생각할 겁니다. 국민이 이 나라 주권입니다, 여러분. 이 나라 주인은 국민입니다. 국민이 잘 살아야 됩니다. 언제까지 당파 싸움만 하고 계실 겁니까? 바뀌어야 됩니다, 여러분.
박수! 박수!
신고하다, 신고.
국가혁명당이 탄생했습니다. 세계 12의 국민적 대통령을 위해 국가혁명당에서 대통령 당선되면 18세 이상 18세 이상 국민에게 취임 후 2달 이내에 1억 그리고 매월 150만 원의 국민배당금을 주어 직장인도 플러스 배당금으로 돈 걱정 안 하고 세계 12에 국민 태어날 수 있도록 하는 게 국가혁명당 정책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네, 국민 배당금 드린다고 우리가 온 거예요. 네, 너그럽게 이해해 주세요. 네, 국가혁명당 세금을 이제 국민을 최우선으로 생각한다고요. 네, 세금 여태 엉뚱한 데 쓰였잖아요.
아이들을 돌봐야 하고 직장에 나가야 하는 엄마의 마음은 찢어집니다.
국민을 위해서 쓰겠습니다. 국가혁명당입니다. 믿어주세요.
아이도 골병 들고 엄마도 골병 듭니다.
네. 국민이 변하면 좋은 세상에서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
결국 아이와 생리대를 할 수밖에 없는 가정의 총리라면 우리나라 세계 12의 경제 대국으로서 돈 때문에 헤어지는 가족이 생겨서는 안 됩니다.
생각을 바꿔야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시대가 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고가 머물러 있으면 안 됩니다.
아이 엄마가 직장에 나가지 않아도 살 수 있도록 출산하면 5천만 원 그리고 매월 100만 원의 육아수당을 주어 배당금 150만 원 플러스 육아수당 100만 원 도합 250만 원으로 직장에 나가지 않아도 한 아이를 넉넉 건강히 건강한 아이로 키울 수 있도록 아이와 애 엄마를 배려한 국가혁명당 출산 정책입니다.
4차 산업으로 기계들이 우리 일자리 다 뺏어가면 우리 후손들이 살 길이 없습니다. 네. 국민 배당금은 그 대안책입니다. 예산을 바르게 써서 국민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겠습니다. 네.
탯줄도 끊지 않은 아이를 우리 엄마하는 역할만 하는 애 엄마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우리 국민들 힘내시고요.
아이 분들이 돈 때문에 여러 가지 사건 사고가 발생하는데도 모른 척 한다는 말입니까? 돈이 없어 일어나는 각종 사건 사고를 국가혁명당이 해결해 주겠습니다. 대통령 당선되면 취임 후 2달 이내에 18세 이상 전 국민에게 1억 그리고 매월 배당금 150만 원 지급되어 가정 파탄을 막고 가정을 보호하겠습니다.
예산 충분합니다. 예, 믿어주면 세상이 바뀝니다, 여러분. 예.
우리나라 총자산은 7경 국민 1인당 14억의 재산을 나라에 마땅한 말입니다.
여당, 야당 찍어봐야 국민한테 도움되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의 조상들이 이 땅을 지키느라 피 흘리며 죽어가며 여러분에게 남긴 재산이 여러분 1인당 14억입니다.
여태 찍어봐서 다들 아시잖아요. 세금을 국민을 위해서 쓰겠다는 겁니다.
그 14억에 대하여 150만 원의 배당금은 여러분이 마땅히 받아야 할 몫입니다.
낭비되는 세금을 70% 절약해서 국민을 위해서 쓰겠습니다, 여러분.
세계 12의 국민답게 코로나 지원금 1억 배당금 매월 150만 원 받아 마땅한 것입니다.
정치는 먹고 사는 문제가 최우선이 돼야 됩니다. 민생 안전, 국가혁명당이 만들어내겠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모든 국민은 1인당 14억의 지분을 가지고 있기에 태어나자마자 돈 때문에 죽어야 하는 생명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믿어주세요. 국민이 응원하면 세상은 바뀝니다. 국가혁명당입니다.
갓 태어난 아이도 14억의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당파 싸움 멈춰야 됩니다. 당파 싸움 그만하십시오.
저출산으로 우리나라 초등학교가 3,600개가 없어졌습니다.
아무 도움 안 됩니다. 국민은 먹고 사는 문제가 최우선이 돼야 됩니다.
나라가 없어질 위기에 처했습니다. 아이 하나 낳아준 것만도 고마운데 돈 때문에 엄마와 아이가 생리대를 해서야 되겠습니까?
네. 만들어내겠습니다. 국가혁명당이 국민 배당금 받을 수 있도록 꼭 만들어내겠습니다.
엄마 혼자서도 아이를 키울 수 있도록 출산하면 5천만 원 육아수당 100만 원 그리고 배당금 150만 원 도합 매월 250만 원 아이가 둘이면 350만 원 아이가 셋이면 450만 원이 10살 때까지 매월 지급되는 정책이 국가혁명당 출산 정책입니다.
믿어주십시오. 네, 응원해주세요. 응원해주세요. 여당, 야당 찍어봐야 국민한테 도움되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
이제는 국민들이 깨어나야 합니다. 이에 우리 국가혁명당에서는 30년 전부터 초지일관 33정책을 주장하며 오직 국민이 잘 사는 세상만을 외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응원해주세요.
썩은 환부 전체를 도려내는 대수술만이 나라를 살릴 수 있습니다.
만들어내겠습니다.
근본적인 국가 시스템 전부를 일거에 바꾸는 혁명적 차원의 대수술이 절실한 때입니다. 그러한 대수술을 저희 국가혁명당이 하겠습니다. 또한 대통령 당선 시 2달 안에 18세 이상 국민에게 긴급생계지원금 1억 원을 지급하여 코로나로 파탄난 가정경제를 부활시킴은 물론 매월 국민배당금 150만 원을 지급하여 돈 걱정 없는 세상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응원해주세요. 네, 만들어내겠습니다. 예산을 바르게 쓰겠습니다. 네, 예산을 국민을 위해서 쓰겠습니다, 여러분.
결혼하면 3억 원을 지원하여 경제난으로 포기한 결혼을 할 수 있을 것이며 출산 시 5천만 원, 10년간 육아수당 월 100만 원씩을 지원함으로써 망국적 저출산을 해결하겠습니다.
응원해주세요. 네, 응원해주세요. 응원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이에 따른 재원 마련 대책의 기본은 방만하게 낭비되는 예산을 차단하여 국가 예산 70%를 절감하겠습니다.
네. 응원해주세요. 응원해주시면 바뀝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출산은 갈수록 줄어들고 지난 1년간 저출산 예산 45조 원을 썼는데 이는 산모 1인당 1억 6천만 원에 해당되는 돈입니다.
응원해주세요. 화이팅! 응원해주세요. 네, 예산 충분합니다. 분석 다 끝났습니다. 네.
그런데 이 돈 다 어디로 갔습니까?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응원해주세요. 네.
산모에게 지급되었습니까? 국가 시스템 전부를 혁명하는 국가혁명당의 33정책만이 도탄에 빠진 국가 시스템을 바로 세우고 모든 국민이 중산층 이상의 잘 사는 사회를 만들 수 있습니다.
어르신들 응원해주세요. 응원하면 세상이 바뀝니다, 여러분. 세금을 국민을 위해서 쓰겠습니다. 낭비되는 세금 70% 아껴서 국민을 제일 먼저 생각하겠습니다, 여러분. 응원하면 세상은 바뀝니다, 여러분. 응원해주세요. 국가혁명당입니다. 국민 배당금 꼭 받게 해드릴게요. 응원해주세요. 네, 세상이 변하고 있습니다. 사고가 머물러 있으면 안 됩니다. 당파 싸움 그만하십시오, 이제. 싹 다 정신대로 사람 모여라. 헤이!
열심히 꼭 받으세요.
네, 네. 명의식으로 국민 배당금 받게 해드릴게요.
그래도 놀란 미션은 없어요. 결혼수당 1억 주택 출산하면 5천만 원 바로 줍니다. 국민들의 통장으로 돈 꽂혀요. 나는 결혼 못하고 출산 못해요.
여당 야당 찍어봐야 아무 소용 없습니다. 아시죠? 네, 국가혁명당 응원해주세요. 세상이 바뀔 겁니다. 네, 좋은 세상에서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 네, 기득권이 만든 세상 거부해야 됩니다, 여러분. 국가 시스템이 잘못돼도 한참 잘못됐습니다. 이거를 바꿀 수 있는 당은 국가혁명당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시스템 잘못된 거 바꿔야 되겠죠. 응원해주세요. 국민 배당금 꼭 받게 해드릴게요. 네, 국민 배당금 꼭 받을 수 있도록 저희가 노력하겠습니다. 예산을 아껴서 국민 배당금 드립니다. 여러분 응원해주세요.
국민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겠습니다. 응원해주세요, 어머니들. 응원해주세요. 국민 배당금 받게 해드릴게요.
우리나라는 세계 10위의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응원해주세요. 예.
세계 10위의 국민답게 코로나 지원금 1억.